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심장이 멎을 뻔했습니다. 원피스 1172화, 드디어 엘바프 에피소드 중에서도 역대급 전환점이 터졌습니다. 이번 화 제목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내가 동경한 엘바프, 우솝의 꿈과 긍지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이 제목, 벌써부터 눈물샘을 자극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감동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리뷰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 바로 이번 화에서 14년 전 엘바프를 덮쳤던 악마들의 정체가 밝혀지고 무려 엘바프 전체가 세계 정부를 적으로 선포하는 미친 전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마지막 장면에서 조로가 던진 한마디, 나에게 계획이 있다. 과연 조로가 말하는 그 계획은 대체 무엇일까요? 도대체 오다 작가가 무엇을 준비했기에 조로가 저런 자신만만한 표정을 지었는지 오늘 저와 함께 하나하나 뜯어보시죠. 영상 중간에 나가는 야르의 연설 분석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세계의 운명이 갈라지는 떡밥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표지 연재부터 짚고 넘어가죠. 이번 표지는 정말 팬들이라면 미소 지을 수밖에 없는 장면입니다. 백조들이 봉쿠레의 화장품을 가져다 쓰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임펠다운에 남겨진 우리 봉짱, 여전히 그곳의 동물들과 유쾌하게 지내고 있다는 걸 암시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이면서도 언젠가 루피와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본편으로 들어가면 시작부터 긴박합니다. 하이루딘 일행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하는 장면으로 문을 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가반의 역할입니다. 올라가는 동안 가반이 현재 상황, 적들의 배치, 그리고 그들의 능력까지 전부 브리핑을 해줍니다. 마치 레이드 뛰기 전에 공대장이 브리핑하는 느낌인데 가반의 이런 분석적인 모습이 구시대의 전설다운 면모를 보여주네요. 일행이 양계에 도착하자마자 마주친 건 바로 부상을 입은 카시였습니다. 카시는 엘바프의 문지기였던 만큼 강한 전사인데 그가 부상을 입었다는 건 지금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줍니다. 카시는 현재 엘바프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설명하며 다급하게 외칩니다. 밀짚모자 일당과 신거병의 적단은 즉시 두 팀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팀 배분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조로와 하이루딘은 야르를 구하기 위해 최전방으로 이동하고 상디는 나미와 로빈을 구출하고 화재를 진압하러 갑니다. 조로가 전투조, 상디가 구조 및 소방조라니 각자의 특기를 완벽하게 살린 배치죠. 그리고 여기서 오다 작가의 장기인 상황 정리 더블 페이지가 등장합니다. 브랜치 루트 8 지도가 쫙 펼쳐지면서 각 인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한눈에 보여줍니다. 이런 연출은 에그헤드 때도 그렇고 난전 상황에서 독자의 이해를 돕는 최고의 장치죠. 지도를 보면 부엉이 도서관 근처 상황이 정말 절망적입니다. 나미, 초파, 로빈, 징베가 여전히 군코의 화살 능력에 묶여 꼼짝 못하고 있습니다. 로빈이 도서관이 불타고 있어라고 말하는 장면, 여러분 이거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로빈에게 불타는 도서관이 어떤 트라우마입니까?
바로 오하라의 악몽이죠. 지식을 태우는 야만적인 행위가 엘바프에서 재현되고 있다는 건 이번 적들이 오하라를 멸망시켰던 세력과 궤를 같이 한다는 끔찍한 암시입니다. 나미는 아이들이 납치당했다며 분노하고 있고 징베는 초파와 브록의 부재를 걱정합니다. 우솝은 세뇌된 도리와 브로기의 모습을 보며 저 두 분이 저런 꼴을 당하는 건 보고 싶지 않아라며 절규하는데 우솝에게 스승이자 우상이기에 그 안타까움이 배가 됩니다.
こんな殺し合いを100年も続けてたっていう。
상황은 점점 더 최악으로 치닫습니다. 세뇌된 도리와 브로기 일명 도미 리버시 거인 전사 해적단이 서쪽 마을로 향합니다.
今まで100 年間もぶつかり続けてき たんだ。
목표는 단 하나, 엘바프의 야르를 죽이는 것. 반면 오이모 같은 다른 거인들은 납치된 아이들을 구하러 이동 중인데 아이들은 이미 항구 근처까지 끌려간 상태입니다. 정말 1분 1초가 급박한 상황이죠. 서쪽 마을에 도착한 거인들은 야를에게 제발 도망치라고 간청합니다. 하지만 야를 이노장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엘바프 모두에게 전할 말이 있다며 전보벌레를 집어들죠. 그리고 시작된 야를의 방송. 이게 이번 화의 하이라이트이자 원피스 세계관을 관통하는 명장면입니다. 야를은 먼저 하랄드 왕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진실을 밝히고 갇혀있던 로키 왕자의 무죄를 선언합니다. 오해로 얼룩졌던 엘바프의 왕실 비사가 드디어 풀리는 순간이죠. 그리고 야를의 입에서 충격적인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14년 전 엘바프를 정복하려 했던 악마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때 연출된 더블 페이지는 압도적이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3명의 빌런이 동시에 화면을 꽉 채웁니다. 첫째, 도미 리버시 거인들을 지휘하는 이무 혹은 군코. 둘째, 격투가들을 지휘하는 킬링햄. 셋째, 야를의 연설을 듣고 있는 소머즈. 이 셋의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야를은 외칩니다. 오늘 그 악마들이 다시 돌아왔다. 또다시 이 나라를 정복하려는 시도로 3명의 악마가 이곳에 나타났다. 이에 대한 소머즈의 반응이 아주 가관입니다. 이 여유, 이 오만함. 전형적인 강자의 클리셰지만 그래서 더 열받죠. 하지만 야를은 그들의 오만함에 정면으로 맞섭니다. 잘 들어라 악마들아, 아이들의 목숨을 인질로 잡았기에 우리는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포기할 각오도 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의지를 꺾으려는 계략이라면 참으로 훌륭한 수였다고 말해주지. 우리가 하랄드처럼 맹목적으로 참을 거라 생각하지 마라. 우리를 지배해 노예로 삼아 잠시 떠들게 내버려 두었더니 너무 편해진 모양이군. 와, 여러분, 이 대사에서 전율 안 느끼셨습니까? 문화와 역사를 포기할지언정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이건 원피스를 관통하는 주제인 계승되는 의지를 엘바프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야를의 일갈에 침묵하는 이무와 군코의 모습이 대비되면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솝이 터집니다. 그래, 잘 말했어. 야를. 내가 동경한 엘바프는 누구에게도 무너지지 않아. 우솝이 엘바프를 동경했던 이유가 단순히 힘이 세서가 아닙니다. 바로 이런 긍지와 꺾이지 않는 마음 때문이었죠. 우솝의 외침은 독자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사이다 발언이었습니다. 하지만 야를의 연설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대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야를은 아이들에게 귀를 막아달라고 부탁한 뒤 폭탄 선언을 합니다. 하를리가 예언한 대로라면 언젠가 이 세계는 진정으로 둘로 갈라질 것이다. 우리 엘바프는 세계 정부를 적으로 삼겠다. 잠깐만요. 하를리가 누굽니까? 새로운 떡밥이 또 나왔습니다. 예언자 고대의 전서 앞으로의 전개에서 엄청난 키워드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결론, 엘바프가 세계 정부를 적으로 돌렸습니다. 사황 루피와 손을 잡는 것을 넘어 거인족 전체가 세계 정부와 전면전을 선포한 겁니다. 이건 이제 단순한 에피소드를 넘어 거대한 전쟁의 서막이 올랐다는 신호탄입니다. 챕터의 마지막은 장대한 더블 페이지로 장식됩니다. 야를의 연설이 끝나자 모든 거인들이 전투 태세를 갖춥니다. 우솝은 야를의 연설에 감동해 눈이 하트가 돼서 내 사랑하는 엘바프가 드디어 돌아왔다라며 흥분하는데 그 옆에서 나미는 그래 그래. 근데 우리 이 화살부터 어떻게 좀 해보자며 여전히 화살에 묶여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도 개그 밸런스를 잃지 않는 오다 작가의 센스, 여전하네요. 야를이 외칩니다. 우리는 너희의 폭정에 무릎 꿇지 않는다. 내가 틀렸느냐 나의 동지들이여. 명예로운 엘바프의 전사들이여. 이 말에 거인들이 물론입니다 야를님 하고 화답하며 땅이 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야를이 하랄드가 꿈꾸었던 평화를 지키자 라고 외치자 거인들의 함성이 하늘을 찌릅니다. 그 순간 서쪽 마을에 세뇌된 도리와 브로기, 도미 리버시 거인들이 도착합니다. 야를과 거인들은 그들을 맞아 싸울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들 바로 뒤 조로와 하이로딘, 스탄센이 도착합니다. 자, 여기서 이번 화의 엔딩이자 가장 궁금증을 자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이로딘이 말하죠. 적이 보인다. 저들 사이에 끼어들지 않는 게 상책이라고 들었다. 거대 거인들의 싸움에 끼어드는 건 자살행위라는 뜻이겠죠. 하지만 우리의 부선장 조로는 다릅니다. 매우 자신만만한 그 특유의 씩 웃는 표정으로 말합니다. 나에게 계획이 있다. 여러분, 조로가 계획이 있다고 말할 때가 언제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보통 조로는 몸으로 때우거나 길을 잃는 역할인데 그가 계획을 언급했다는 건 전투의 판도를 뒤집을 확실한 무언가를 찾아냈다는 뜻입니다. 과연 그 계획이 무엇일까요?
세뇌된 도리와 브로기를 상처 없이 제압할 방법일까요? 아니면 적의 지휘관을 단숨에 베어버릴 전략일까요? 아니면 혹시 패왕색 패기를 활용한 광역도발일까요? 이번 1172화는 엘바프의 금지, 세계정부와의 전면전 선포, 그리고 조로의 미스터리한 계획까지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챕터였습니다. 특히 야를이 언급한 하를리의 예언과 세계가 둘로 갈라질 것이라는 말은 앞으로 원피스 결말과 직결되는 엄청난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조로의 계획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14년 전 엘바프를 덮친 악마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추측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소름 돋는 분석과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